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패터슨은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서울 이태원의 햄버거 가게 화장실에서 대학생 조모 씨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It's, I'm still shocked that I'm even here. So I'm just, I'm just overwhelmed right now.
살인사건 당시 수사선상에 올랐던 용의자는 미국인 패터슨과 재미동포 에드워드 리 등 두 명이었습니다. 당시 검찰은 에드워드 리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 내리고 재판에 넘겼습니다. 하지만 다음 해 구월 대법원이 에드워드 리에게 무죄 판결을 내리면서 사건은 미궁에 빠지게 됩니다. 뒤늦게 검찰은 패터슨을 사건의 진범으로 보고 재수사에 들어갔고 이천십일 년 패터슨을 살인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판매된 폭스바겐 차량 가운데 문제가 되는 차종은 모두 네 개입니다. 폭스바겐 골프와 제타, 비틀, 그리고 아우디 에이쓰리 모델인데 지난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모두 사만여 대가 팔렸습니다. 폭스바겐 코리아 측은 미국에서 적발된 차량이 국내 판매 차량과 엔진은 같지만 엔진 제어 장치의 설정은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문제의 소프트웨어가 적용됐는지 여부는 현재로서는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엔진 자체는 베이스는 같지만 각 나라마다의 어떤 그런 뭐 인증이나 배기나 이런 기준은 조금씩 다 다르니까.
환경부는 다음 달 초 해당 차종에 대해 배기가스 재검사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와 숙박업소를 중심으로 경찰의 수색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오전 여섯 시를 기해 경찰 병력을 이백 명으로 늘리고 도심지와 야산 일대로 분산 배치해 수색 범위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육군 모부대 부사관 출신인 이 씨가 이 지역 지리를 잘 알고 있는 점을 감안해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핸드폰 끊어가지고 안 돼요.
네. 지금 산 쪽으로 간 것으로 보고 계신가요?
예.
경찰은 시민들에게도 이 씨 사진이 부착된 전단지를 배포하며 수색에 협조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전역 군인인 쉰 살 이 씨가 전 부인과 다툰 뒤 수류탄 한 발을 들고 사라졌다는 신고가 접수된 것은 어제 낮 한 시 이십 분쯤입니다. 이 씨의 전 부인 집에서는 이 씨가 놓고 간 수류탄 여덟 개가 발견돼 군 당국에 수거해 갔습니다. 이 수류탄들은 천구백칠십 년대 미군이 베트남전에서 사용하던 녹이 슨 엠 이십육 수류탄으로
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 앞으로 계속 협의를 잘 충분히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박 대통령은 또 근로시간을 단축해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실업급여와 산재보험 적용을 확대하는 등 사회 안전망도 더 강화할 수 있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점검단을 구성해 합의사항 이행 실적을 점검, 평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합의의 정신을 끝까지 유지를 하고 또 후속 논의에 대한 논의도 이 바탕으로 해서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박 대통령은 노사정 타협 정신을 이어가면 한국형 노동개혁 모델을 만들 수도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꺼내지는 화환들.
통상 폐기해야 하지만 트럭에 실려 향한 곳은 인근의 한 화원입니다. 청소비도 줄일 겸 장례식장은 화환을 무상으로 넘겼고 화원업주 쉰다섯 살 이모 씨 등은 시든 꽃만 갈아 끼워 새 것처럼 다시 팔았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이렇게 챙긴 부당이익만 칠억 원에 달했습니다. 유흥주점에서 손님들이 남긴 양주를 모아 빈 병에 담고 새 것처럼 팔아온 일당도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경찰이 지난 한 달간 경제질서 교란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벌였습니다. 창업 사기와 가짜 상품 판매 범죄, 보험 사기, 전화금융 사기, 또 불법 대부업과 다단계 사기 등 모두 삼천삼백 건이 적발됐습니다. 사천칠백 명을 입건해 삼백오십 명을 구속했는데 전화금융 사기 범죄 피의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전화금융 사기를 비롯해 각종 범죄에 이용되는 대포폰과 대포통장, 대포차 등 대포 물건은 육천오백 개가 넘었습니다.
자들이 민주노총 총파업 동참을 선언했습니다. 대형마트와 자동차 하청업체, 톨게이트에서 일하는 비정규직 노조원들은 정부가 평생 비정규직과 쉬운 해고를 밀어붙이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노동개혁을 중단시키기 위해 우리는 비정규직 공동파업을 준비한다. 오직 노동개혁 저지와 저임금 비정규직 철폐라는 승리만이 우리의 투쟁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뿐이다.
노사정 대타협 무효를 주장해왔던 민주노총은 삼 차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새누리당이 노동개혁 관련 오 대 법안을 발의하고 정부도 임금 피크제 도입을 위한 취업규칙 변경과 일반 해고 지침의 연내 도입 방침을 밝히면서 노동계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서울 성동경찰서는 오늘 오전 서울 홍익동에 있는 빌라 근처에서 김일곤이 트렁크에 불을 붙이는 범행 상황을 재현하는 현장 검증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김 씨는 경찰 조사에서 차량 안에 내 유전자가 남아있어 두고 가면 범인인 것이 들통날 것 같아 그랬다고 방화 이유를 진술한 것으로.
여덟 명은 승용차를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귀성길의 경우 추석 전날인 이십육 일 오전, 돌아오는 길은 추석 당일인 이십칠 일 오후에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특히 귀성길의 경우 지난해보다 더 밀려서 서울, 부산은 평균 일곱 시간 삼십 분, 서울, 광주는 일곱 시간으로 예상됐고 귀경길은 조금 분산돼 부산, 서울 일곱 시간 십 분, 광주, 서울은 여섯 시간 이십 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인터넷, 방송 등을 통해서 교통 혼잡 상황, 최적 출발 시기 등의 교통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지나가는 차량을 향해 액정을 환하게 켠 휴대전화를 흔듭니다. 이윽고 택시 한 대가 멈춰서더니 남성을 태우고 사라집니다. 휴대전화를 흔든 남성에게 승객들이 택시에 두고 내린 휴대전화를 처분하려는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스물한 살 김모 씨 등 여섯 명은 택시기사들로부터 분실 도난 휴대전화를 시세보다 훨씬 낮은 금액에 사들였습니다.
상근 예비역과 고등학생도 포함된 이들 밀매단은 불법 매입한 휴대전화 칠백여 대를 되팔아 지난 구 개월 동안 사천여만 원을 챙겼습니다.
자금 지원을 또 그 시기를 먹는 거고. 세타가 다른
경찰의 단속을 피하기 위해 휴대전화를 사들일 때마다 골목길 구석에 숨겨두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택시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졌고 또 매입한 휴대폰을 그 피의자들만 알고 있는 곳에 은닉을 해놨고 즉시 즉시 처분을 해왔고 이런 식으로 범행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습득한 사람이 사용할 수 없도록 하는 원격 제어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의 경우 분실이나 도난을 대비해 미리 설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